아멘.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와 다윗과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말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저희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맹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시기에 자기의 죽은 자를 부활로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악형을 받되 구차히 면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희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에 죽는 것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니. 함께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십일 장인데요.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흔히 믿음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우리 신학교 다닐 때 시험 문제도 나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무슨 장일까요? 그러면 이제 믿음장이라고 써야지 정답입니다. 자, 그런데 어제 본문은 믿음의 사람들인 아브라함, 모세, 라합 등을 성경을 소개하면서 이 개별적인 인물들의 믿음의 자세를 통해서 믿음이 어떻게 약속을 성취하는가, 믿음을 이루게 되었는가를 소개했다면, 오늘 본문, 본문에는요, 한꺼번에 더 많은 인물들과 사건들을 압축해서 열거하면서 상황이 어떠하든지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한다라는 그런 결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반면에 믿음으로 고난과 죽음을 당한 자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믿음을 지켰으면 이왕 우리는 어떠해야 됩니까? 승리를 가져야 되는데 반면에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기 위해 고난을 당하고 죽음을 당하는, 겪게 되는 그런 이, 이 성경의 비교적인 것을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불광, 불공평해 보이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누구는 승리를 이 땅 가운데서 맛보고 누구는 고난과 죽음을 겪게 되는데, 그런데 이 두 그룹 모두가 공통적인 것은 뭐냐면 믿음에 의한 결과였다라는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끝까지 견뎌냈다라는 공통점이 있어요. 믿음을 통해서 승리한 자들이나 믿음을 통해서 고난과 죽음을 당한 자들이나 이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끝까지 견뎌냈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절과 삼십오 절 상반절에는요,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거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사사들 가운데 기드온, 바락, 입다의 예를 들면서 그들은요, 군사적으로 열세 가운데 있었습니다. 또 개인적인 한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라를 해방하고 또 적을 무찌른 그 승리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다윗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는 어린 목동이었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인하여서 골리앗을 물리쳤고 왕이 된 후에도 나라를 강하게 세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좀 궁금했어요. 다윗은 어린 목동이었다고 하는데 몇 살 정도 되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그의 형들은 삼십 세가 되면 이제 군대에 입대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전쟁을 할 수 있는 청년으로 성경은 보았기 때문에 그 당시는 삼십 세가 그러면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이제 어렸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십 대 정도로 봐서 뭐 중학생, 고등학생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어른들도 감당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믿고 신뢰한 그 어린 목동이 결국에는 골리앗을 물리친 것뿐만 아니라 장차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 된 후에는 나라를 강하게 세운, 그래서 이스라엘 국기에는 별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 그 별을 다윗의 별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그 다윗 왕이 최고의 왕이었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기고 있습니다. 이어서 사무엘과 선지자의 그 승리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는데, 정치와 종교적인 그런 혼란 속에서도 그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바르게 세워나갔던 그러한 어떤 삶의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 무엇입니까? 사사들이나 다윗, 다윗과 사무엘들의, 아, 사무엘과 선지자들은요, 그들이 보여준 믿음은 뭐예요? 현실의 상황을 바꾸는 힘이 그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을 통해서 현실의 상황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또 사람을 담대하게 변화시키는 거예요. 숨어서 이렇게 저렇게 살아왔던 그런 사람들이 믿음의 이야기로 민족의 열사 앞에 나아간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죽음까지도 이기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준 그러한 승리의 삶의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삼십오 절 하반절에서 삼십팔 절은요, 믿음으로 고난을 감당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브리, 히브리서, 히브리 기자는요, 이제 승리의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혹독한 고난을 겪는 사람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경험한 고난의 내용들이 다 줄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고문을 당하고 조롱을 받고 채찍질을 받으며 결박과 감옥살이를 살았다. 무엇 때문에? 믿음 때문에. 그리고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고 또 톱으로 켜지는 그러한 잔혹한 상황 가운데 그들은 살아갔다라는 것. 또 유랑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고요. 그들은 어디를 가든지 환영받지 못하며 광야와 산과 굴과 땅속에서 동굴에서 숨어 살아야만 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과 신앙을 지키려고 당하는 그러한 고난을 들으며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듭니까? 그 여러분들은 믿음을 지키며 어떤 승리의 이야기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이러한 형벌이나 고통이나 고난, 고난 가운데 계십니까? 당시의 믿음의 사람들은요, 세상에서 볼 때는 비참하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믿음으로 진정한 승리자의 삶을 살았다라고 성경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선진들은요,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보다는요, 하나님께 대한 신실함으로 그들의 믿음의 고통을, 고난을 당할 수, 아, 이, 감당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들로 그들이 혹독한 고난을 감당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더 좋은 부활을 소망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인 고통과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믿음을 버리지 않을 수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은요, 믿음의 유산과 믿음의 완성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여러분들도 도전이 되어야 될 것인데, 믿음의 유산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믿음의 유산을 여러분들의 자손들에게 이어나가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믿음의 완성도 여러분들을 통해서 세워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믿음의 유산이 무엇입니까? 믿음의 유산은요, 앞서 언급한 믿음의 선진들, 예를 들면 아브라함, 모세, 다윗 선지자들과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었지만, 믿었지만 그 약속의 최종 성취는요, 그들의 생에서는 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그 믿음의 유산이 됩니까? 예. 그들의 생애는 그 열매들을 보지 못했지만, 최종 성취를 경험하지 못했지만 다음 세대에게 전달되어 오늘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믿음의 유산은 뭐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와 메시아의 구원에 대한 완성인데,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제가 갖고 있는 그 믿음의 이야기들을 다음 세대에 전달되어서 그 세대가 성취될 수 있도록, 그 세대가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믿음의 유산을 넘겨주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어서 믿음의 완성은 무엇입니까? 믿음의 완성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각 세대가 믿음으로 연결되어서 한 몸으로 완성되었다라는 거예요. 다리 역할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부모가 가지고 있던 그 믿음의 이야기가 다리가 되어서 내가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고 믿음의 전통, 믿음의 완성을 이루기 위하여 내 아들들에게, 내 딸들에게, 또 내 손자들에게 이어지어, 이어짐을 통하여서 그들이 열매를 얻고 그들이 성취되어는 것이 믿음의 완성에 대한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과 십자가 구속의 사건은요, 믿음의 선진들의 믿음의 완성을 시키는 결정적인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구약시대 그 인물들의 믿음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오심을 통하여 이제 우리가 그 믿음의 완성을 이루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서 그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 후손들에게도 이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단지 구약시대의 믿음의 선진들은요, 믿음으로 인해 칭찬만 받았을 뿐이에요. 구약의 시대의 믿음의 선진들은요, 믿음으로 인해서 칭찬은 받았으나 당대에 약속된 것을 받지는 못하고 멀리서 바라보고 환영만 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우리는 뭐예요? 믿음의 선진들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확신이 있고 하나님과의 화목됨을 이루고 성령의 내주함을 통하여 인도하심을 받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교회 공동체의 유산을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이제는 우리 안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 후손들에게 믿음의 완성을 더 세워나가고 또 믿음의 유산을 이어갈 수 있는 그 가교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실제로 누리고 살아가는 특권을 이제 우리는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완성이 됐는데 덜 완성된 것처럼 목사님 말씀하십니까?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완성되었지만 아직까지 우리 주변에는 예수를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믿음의 유산이 이어지지 못했고 믿음의 완성이 세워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의 믿음을 통하여 그 믿음의 승리의 이야기가 이제 후손들에게 유산이 되어지고 또 그것이 완성이 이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믿음의 계보는요, 세대를 넘어서 이어졌고 예수님을 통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들이나 믿음으로 고난을 당한 사람들은요, 성경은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삼십팔 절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하도다. 저희가 광야와 산중과 암혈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그들을 믿음으로 인해서 승리한 사람들이나 믿음으로 인해서 고난을 감당한 사람들이나 성경은요, 세상은요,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믿음의 사람들의 그 가치와 영광이 세상의 기준으로는 평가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왜 저희, 저들은 그렇게 비참하게 살아? 왜 저 사람들은 그렇게 고난 가운데 살아? 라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어떤 지혜와 지식으로도 우리들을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평가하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의 이야기가 가치가 더 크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다시 말하면 세상적인 관점, 관점에서는 가난하고 떠돌며 핍박받고 비참하게 살았던 사람들처럼 보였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뭐예요? 세상에 감히 평가하거나 억누를 수 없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고귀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또 세상은요, 그들은 쓸모없는 사람처럼 버렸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요, 그들이야말로 세상이 부족하여서 감당하지 못할 귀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이 부족하여 세상이 감당치 못할 믿음의 사람들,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상황에 따라 믿음이 달라지지 않도록 늘 말씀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사람에 따라 우리들이 이렇게 저렇게 흔들리는 갈대가 아니라 믿음의 말씀에 뿌리를 내려서 지금의 유익보다 영원한 상급과 주님 앞에 설날을 우선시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믿음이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전 세대와 다음 세대를 우리들이 갖고 있는 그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의 유산과 믿음의 완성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